포항제철고와 김천고가 자율형 사립고 지정기간 연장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도교육청은 이십사일 경상북도 자율학교 등 지정운영위원회를 열어 자율형 사립고 운영성과 평가를 심의한 결과 포항제철고가 팔십삼 점 육 점, 김천고가 칠십팔 점 이 점을 얻어 두 학교가 자율형 사립고의 지위를 유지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율형 사립고는 건학 이념에 따라 교육과정, 학사 운영 등의 자율성을 갖는 고등학교로 시도 교육감이 지정하며 오 년마다 당초 지정 목적에 맞게 운영되는지를 평가해 지정 목적의 달성이 불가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자율형 사립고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은 경북의 두 개 자율형 사립고는 지정 당시부터 당초의 설립 목적과 규정에 맞게 운영돼 지역 교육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고 학생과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보장하고자 자율형 사립고 유지를 확정하게 됐다며 앞으로 자율형 사립고와 일반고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